대부분의 우리들은 어, 최소한 소비하는데 삼분의 일은 소비하죠.
소비한다. 삼분의
각각의 이십사 시간 중에 뭐로서?
이십사 시간
조직의 멤버로서. 아, 깨어있는 시간에 더 많은 것이 쓰여지는데 조직에서, 회사에서 쓰여지죠. 동료들과 함께. 뭐보다는 집에서 가족들이나 친구들과 보내기보다는. 특별히 미국에서 상당한 부분, 우리의 정체성의 상당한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데 조직의 멤버십, 멤버십 뭐라고 하니? 우리가 주장하는 조직의 멤버십 뭐라고 하지?
구성원 자격.
어, 구성원 자격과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죠? 우린 또한 고객이, 고객이자 손님인 거, 소비자인 거죠. 회사에, 조직에. 예를 들면 우리는 아, 힐급 보는데 단면을 보는데 단, 조직의 단체를 보, 단체 단면을 보죠.
우리는
뭐 할 때 우리가 줄 서 서 있을 때 식료품 가게 뭐 하면서 기다리면서 점원이 뭐 해주는 걸 가격 체크를 행해주는 걸.
기다리며
그죠? 그리고 방문하면서 뭘 의사의 사무실을, 그리고 우리는 기대하면서 방문하는 거죠. 뭘 기대하면서 방문하는 거야?
의사를
의사를 볼 걸 방문하는, 기대하는 거죠. 뭐가 아니라 더 많이 쓰는 게 아니라 누가?
간호사
간호사와. 그리고 이게 to가 이게 아마 계속 일로 걸리는 것 같은데 to, 아 여기에서 네 we stand, we visit, we negotiate 이렇게 하는 거지. 우리는 뭐 하는 거야?
협상하다
협상하죠. 판매원과 뭐 할 때? 새로운 차를 구입할 때. 회사라는 것이 중심인데 우리 사회 중심인 거죠. 뭐 할 때?
만들
만들 때. 뭘 만들 때? 어떤 경제니? Viable 경제, 무슨 경제니?
존립이 가능한.
어, 존립, 존립이 가능한 경제. 존립이 가능한 경제 만들 때. 그리고 또 뭐 하는 데 있어서 structuring 동사로 쓰였네. 우리의 시스템, 정부의 시스템을 구조를 만드는 데 있어서 네, 핵심인 거죠. 만들 때 핵심인 거죠. 그 결과
위해
우리의 회사의 접촉이 거의 뭐 하는 거야?
일시적 적인.
어, constant. 거의 지속적인 거죠. 일시적인 게 아니라. 그죠?